그 원래 저번에 이제 그 <laughs> 이 오십구를 오늘 했어야 되는데 그 잘못 찍는 바람에 저번에 세 개를 몰아서 찍었네요. 그래서 저번에 보니까 오십칠, 어, 오십팔, 오십구를 몰아서 찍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육십만 한강 찍을게. 그러니까 여러분 미안한데 이거 딱 봤을 때 어, 왜 오십구가 없지 하면은 어, 그 앞에 강의 보세요. <laughs> 앞에 강에다 넣어놨네. 내가 이거를 찍을 때 세 개를 찍었네. 자, 오늘은 요 한 강만 할게요. 그리고 오십구는 이 앞에 강좌에 있다라는 거. 자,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피타고라스 정리라는 게 직각삼각형에서만 성립하는 거예요. 직각삼각형에서. 그러니까 이제 직각, 모든 직각삼각형은 A제곱, 이 직각을 중심으로 해서 A제곱, B제곱이 C제곱이 성립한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직각삼각형인지 모르겠는데 이 어, 짧은 두 변의 제곱의 합을 해봤더니 가장 긴 변의 제곱과 같더라. 아, 그럼 뭔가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했으니까 이게 뭔가 직각삼각형이겠구나. 그러면 어디가 직각이냐? 이 가장 긴 변에 마주보는 대변, 요게 이제 어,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 된다라는 거. 뭐 요런 내용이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 중에서 이제 루트를 안 쓰면 좀 자주 나오는 숫자가 있어요. 요런 건 조금 외워주면 좋거든. 뭐냐면은 이거 삼, 사, 오 저번에 한번 했죠. 이거 잠깐 잘라볼까? 좀 중요한 거라서. 그래서 이거 외우면 조금 유리한데, 그러니까 직각삼각형 중에서 조금 이게 정수로, 이게 자연수로만 딱 나타낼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삼, 사, 오 이게 좀 유명하다. 삼, 사, 오, 육, 팔, 십, 육, 팔, 십이 더 유명해요. 육, 팔, 십, 육, 팔, 십. 그 다음에 이거 세 개 유명한데 오십이, 십삼, 오십이, 십삼. 그러니까 이거 제곱 이거 제곱하면 이거 제곱과 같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나도 이건 잘 몰라. <laughs> 이거 두 개는 잘 안 쓰는데 이런 것도 있네요. 칠, 이십사, 이십오. 어, 이건 진짜 안 쓴다. 얘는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좀 나오는 것 같아요. 팔, 십오, 십칠. 어. 그래서 가장 유명한 건 요 세 개가 가장 많이 써요. 고등학교에서도. 그 다음에 이제 고등학교에서 얘네 둘은 잘 안 쓰는데 중학교까지는 좀 쓰나 보네요. 요거는 괜찮다. 요거는 좀. 요거는 좀 너무 심한데 숫자가. 뭐 하여튼 알면 좋다. 요런 수들 알면 굉장히 유리하게 빨리 풀 수 있는 거. 아, 그래서 보자. 아, 이게 세 변의 길이가 이, 사, 오일 때 이게 직각삼각형이냐? 그러면은 가장 짧은 두 변의 제곱을 해서 이게 오의 제곱과 같은지 확인을 해보고, 같으면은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했으니까 직각삼각형인 거고, 그럼 이거 사, 십육, 이건 이십오. 아, 같지가 않네요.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 안 했으므로 직각삼각형이라고 볼 수가 없다. 뭐 요런 내용.
자, 그 다음 보자. <clears throat> 어, 세 변의 길이가 다음과 같을 때 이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 되도록 하라. 근데 가장 긴 변이 x래. 가장 긴 변이 x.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게 직각삼각형이 되려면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해야 돼요. 그래서 삼의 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은 x제곱이 성립해야 된다. 그럼 삼, 삼, 구, 사, 사, 십육, 이십오 x제곱. 그럼 x는 오여야 된다. 아, 이러면 직각삼각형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직각삼각형이 나오면 무조건 일 순위로 피타고라스 정리를 항상 생각을 해봐라. 뭐 이런 내용. 자, 끝났네요. <laughs> 그래서 꼭 얘기하는데 오늘 <laughs> 오십구, 육십을 했어야 되는데 오십구를 저번 강좌에다 찍어놨어요. 그래서 오십구 없다라고 착각하지 말고 꼭 해보세요.